제 주변에서는 이제 안티도 좀 많았어. 일단 여자분들이 너무 야하게 그린다라고 해서 이제 실력을 의심하는 사람도 되게 많았어. 왜냐면 아, 인체를 모르는 사람이다, 인체 못 그린다, 막 이런 사람도 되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보면은 이 따뜻한 색을 되게 잘 쓰시는 분이시죠. 구도 이런 것도 잘 쓰시고 디테일도 훌륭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자, 일러스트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라떼는 정말 유명하신 분이야. 이분은 게임 일러스트레이터에 있는 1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1세대 몇 분 계시죠? 뭐 정준호님, 김형태님, 박정식님도 1세대시고, 그런 분들과 함께 가장 대표되는 일러스트레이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스텔라블레이드 시프트 업의 대표로서 더 유명하죠. 니케, 데차 뭐 이런 것들. 요즘에는 니케 엉덩이로 더 유명하죠. 근데 원래 이분이 조금 둔부를 그리는 걸 굉장히 좋아하셨어. 그건 뭐 저도 마찬가지긴 한데, 나오는 게임마다 약간 엉덩이를 강조하는 그런 게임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이게 우연은 아닐 거란 말이지. 내가 진짜 이거를 보고 엄청 와 대단하다라고 생각했었거든. 따라도 그려보고 했었던 그림이에요. 제가 한참 페인터 썼을 때. 다만 이게 그때 당시가 컴퓨터로 작업하는 그림들이 그렇게 대중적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 뭐 뉴타입이나 이런 것만 봤어도 마카로 막 칠하거나 막 수채화로 하거나 막 그렇게 했었지, 컴퓨터로 디지털 작업이 지금처럼 대중적이지는 않았었거든요. 뭐 아이패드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펜마우스라고 있었는데 그게 우리가 아는 무선 형태가 아니었어. 유선 형태였거든. 선이 뒤에 달렸어. 그리고 필압도 안 됐었던 것 같아요. 세진 컴퓨터랜드 거기서 나온 걸 제가 샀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 당시에 뉴타입이란 책에 저희 김형태 작가님의 튜토리얼에 수록되어 있었고, 이것을 따라 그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기했던 게 요거였어요. 레이어란 거를 그때 쓰시더라고. 저는 그 레이어라는 개념을 몰랐어요. 처음에는 스케치를 연필로 하고 그거를 이쁘게 따서 스캔해서 컴퓨터로 가져와서 그걸로 채색을 하는 작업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이분 옛날 그림 한번 볼게요. 어떤 신체적인 특징이 있지. 일단은 그 섹시한 어필을 하는 그런 스타일이야. 허벅지, 엉덩이, 그리고 허리 라인, 가슴 전부 다 굉장히 과장을 많이 하고 그런 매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과감하게 그리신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굉장히 디자인이 독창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때 당시 보면은 이런 디테일하고 이런 곡선을 좀 많이 지향하는 디자인이 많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분은 자기만의 어떤 개성이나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있었어. 중요한 건 색감이었어. 색감. 분명 빛을 되게 따뜻한 빛을 많이 쓰세요. 그러니까 어떤 빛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노을빛을 굉장히 많이 쓰세요. 그림자에다가 은은하게 보색을 깔아. 흐름을 볼게요. 자, 여기서 주광, 따뜻한 색이 섞여진 색이에요. 이쪽으로 가고 그림자 색에다가 보색을 정확하게 깔아요. 약간 푸른 보라색이 섞인 느낌으로 그림자를 전부 다 채워 넣습니다. 조금 잘 안 보이는데 흰색에서 확연하게 드러나거든요. 약간 노랗게 됐다가 표면 그림자로 쑥 지나갔다가 그림자 쪽에서 다른 색감이 무조건 들어가요.
이런 식이거든요. 이게 너무 이뻤었던 거지. 가슴의 표현, 하이라이트 이런 것들, 밀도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얼굴을 이쁘게 그리셔 보면은 이목구비도 느낌도 굉장히 좋죠. 이분 그림을 보기 전에 림 라이트라는 거를 쓰질 않았었거든. 엣지 라이트를 이런 식으로 살려줘서 여기서 또 보면은 풀어질 땐 풀어지고 날카롭게 샤프하게 그린 부분은 또 샤프하게 했어. 이런 것들을 너무 잘 하셨다는 거죠. 그림자 안에서도 채도가 높아졌다가 다시 줄어들었다가 이런 것들을 너무 잘하신단 말이지. 그래서 굉장히 저는 좋아했었는데 왜 이쁜지는 전혀 몰랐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지금 보니까 알겠네. 그리고 사실적인 묘사 같은 거, 이 손 같은 거 보세요. 이렇게 그린 사람이 없었거든. 김형태 씨가 저 최초로 일러스트에 파란색 명함을 쓰기 시작한 국내 작가인 걸로 아는데, 아 진짜? 그랬어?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쓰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제 주변에서는 이제 안티도 좀 많았어. 일단 여자분들이 너무 야하게 그린다라고 해서 좀 안티가 좀 있었고, 이제 실력을 의심하는 사람도 되게 많았어. 왜냐면 인체가 너무 왜곡이 많이 됐어. 골반도 너무 벌어졌죠, 이렇게. 아, 인체를 모르는 사람이다, 인체 못 그린다, 막 이런 사람도 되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 그냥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굳이 할 필요가 없었었죠. 창세기전 시리즈를 통해서 그 입지를 넓혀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그나카르타, 그리고 이제 불소로 이어지는 그런 게임들을 히트시키면서 그림을 그린 사람들이 모두 알 정도의 어떤 name value를 가지게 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엄청 오래됐던 이야기니까. 근데 저는 요 그림을 통해서 이분을 더욱더 좋아하게 됐습니다. 내가 다니던 학원 화장실에 걸려 있었던 포스터였거든. 크기는 2절? 2절 아니었나? 굉장히 컸어요. 그 그림이 화장실 앞에 붙어 있었어. 이걸 보면서 이 주름 표현 봐봐. 이렇게 리얼하게 주름 표현하는 사람이 없었거든. 그냥 약간 얼버무렸지, 솔직히. 이분은 정확한 것을 더 떠나서 그거를 되게 이쁘게 그렸단 말이죠. 이런 거 풀어주는 거, 이런 거 봐봐. 기가 막히고. 지금 봐도 이 그림은 진짜 좋거든. 그리고 얼굴도 전 되게 좋았고. 옛날에 나우라는 그 만화 있었는데 그거를 좀 많이 보셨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 느낌이 좀 있어. 그리고 과장된 이 허리 라인과 척추 라인의 이 느낌, 그리고 엉덩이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았지. 그리고 명함을 너무 잘 주셨었죠. 그리고 저는 발을 되게 좋아했는데 패티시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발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요런 표현 여기다 또 하이라이트를 전부 다 찍으셨어. 그리고 디자인도 한몫했죠. 이런 복잡한 디자인과 섬세한 디자인 이런 것들에 대한 디테일이 기가 막혔거든. 손도 잘 그리셔. 그리고 얼굴까지 다 끝내줬다 이겁니다. 이분 이야기를 조금 잠깐 할게요. 저도 이제 나무위키에서 좀 찾았습니다. 이분이 이제 어렸을 때 만화랑 애니메이션 관심이 많으셨고 게임이랑 이제 음악에도 관심이 많았다고 해요. 생각해보면은 이번에 스텔라블레이드 보면 음악이 기가 막히거든. 이분도 만화가 꿈이었고 학창시절부터 만화를 엄청나게 그렸다고 합니다. 중2 때 만난 분이 정준호 일러스트레이터. 정준호 님이 나이가 한 살이가 더 많았나? 그분 그림을 보고 엄청 충격을 크게 받았다고 해요. 자기도 중2인데 꽤 엄청나게 잘 그렸던 사람일 텐데 자기랑 나이 또래가 비슷한데 엄청 잘 그린 사람이 있는 거야. 마치 여러분이 요즘 중3 평균 그림 실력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이제 충격에 빠지신 거지. 다행히 김형태 일러스트레이터 부모님께서는 그림을 반대하지 않으셨다고 해요. 중앙대 시각디자인과로 차석으로 합격하셨다고 하시고, 근데 이제 시각디자인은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게임 일러스트나 만화가랑은 거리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학을 다니시다가 만화를 그리기 시작하다가 휴학계를 내고 만화를 그려서 결국 신인 공모전에 당선이 되십니다. 97년도였나? 이때가 저 만화 자체가 좀 분위기가 좋지 않았어. 폭력물이라 해가지고. 그래서 아무튼 이런저런 이유로 조금 어려워져서 본인이 하려고 했던 그런 류를 그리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 만화가의 꿈을 접고 게임회사에 취집했는데 이때가 이제 97년도. 이때 이제 맥킨토시랑 초기 버전 포토샵 페인터가 나왔을 때네요. 김형태 작가님은 이때 이미 만화를 그렸을 때부터 이 기술에 이미 적응이 돼 있어서 회사에서 금방 능숙하게 작업을 할 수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만화 했었던 그 느낌이 그대로 좀 살아있는 느낌이랄까? 약간 마카로 칠한 느낌. 그리고 나서 그 유명한 소프트맥스에 입사해서 이때 당시 이제 게임이 모두 도트였거든요. portrait라는 초상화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왜냐면 어떻게 보면 이 캐릭터의 대표 이미지인데 유저가 이걸 보고 몰입을 하거든. 그러니까 이게 캐릭터라는 느낌이 아니라 얘가 이 캐릭터라는 걸 동질화시켜서 몰입을 하게 만들어요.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예전에는 이 portrait가 그래서 더 중요했던 것 같아. 그래서 정말 많은 개성 있고 멋진 캐릭터를 제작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들어갔던 대부분의 portrait를 다 그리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만화를 이분 했었으니까 스토리텔링이 되고 그만큼 이제 깊이 있는 캐릭터를 만드는 것이 습관화된 거지. 여기서부터 밀도가 좀 달라졌어. 여기서부터 더 부드러워지고 더 디테일해졌어요. 파트 2였던 것 같아. 그리고 나서 이제 마그나카르타라는 게임이 나오죠. 자, 많은 분들이 이제 블소에서 이분이 아트 디렉터를 하셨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때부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TA technical artist까지 다 도맡아서 하셨다고 해요. 3D 모델링도 하게 되고 shader, lighting, 물리효과 등등 다양한 기술을 직접 배우면서 토론도 하고 공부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이것도 되게 신기했던 게 약간 보색 계열이 다 들어가서 그림자를 빨간색이 아닌 완전히 다른 색 계열에 밝게 만들어버린 그런 그림자를 쓰셨어요. 너무 이게 신기했어 나는. 얘는 팔꿈치가 너무 이뻤고요. 예. 팔꿈치를 너무 이쁘게 그리셔 이분이. 이 빗으로 해서. 그래서 나온 게임이 이제 마그나카르타입니다. 이 게임은 지금 보면 조금 그렇긴 해요. 오히려 그림이 훨씬 더 이쁘죠. 여러분 이렇게 과감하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주황색의 어떤 오브젝트가 있는데 그 그림자에다가 회색 계열의 명암을 여러분이 쓸 수 있어요? 와, 진짜 이때는 충격이었거든 이런 것들이. 이때부터 뭔가 밀도가 엄청 좋아진 것 같아. 봐봐, 이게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사실. 근데 나는 이것조차 너무 좋았었다. 예, 지금 꾸엠님이시죠, 옆에 계시는 분이. 두 분이 이제 결혼을 하셨는데 제가 사실 김형태 대표님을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2009년이었어요. 도미넨스 워라는 공모전이 있거든요. 같이 괴물 그리는 거. 그때 당시 심사위원이었나? 그걸로 오셨었어. 근데 내가 그때 입구에서 명찰 주는 거 하고 있었거든. 작가들 오면 명찰 드리면서 이 성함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물어봤는데 오셔가지고 저 김형태라고 합니다 이러는 거야. 근데 그때 당시에는 김형태를 모르는 사람이 전혀 없었거든. 얼굴도 이미 많이 알려져 있고. 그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되게 겸손한 <laughs> 느낌이지. 이 명찰을 드리고 나중에 가가지고 사인도 받고 그랬습니다. 두 분 다 사인을 제가 받았었던 기억이 있어요. 넘어갈게요. NC에 이제 입사해서 나온 게 이제 게임 블소죠. 과정이 조금 복잡한데 배경도 미쳤어. 예. 보면은 이 따뜻한 색을 되게 잘 쓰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구도 이런 것도 잘 쓰시고 디테일도 훌륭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불소라는 게 어떤 컨셉인지 전혀 정해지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무협게임처럼 이렇게 합쳐보자 해가지고 나온 게 그거고, 나중에 이제 그래픽 팀원만 80명이 되었었다고 합니다. 그분들을 일일이 다 뽑고 파트별로 이제 일을 나눠주고 지시하고 이제 많은 사람과 같이 일하는 방법을 이제 배우셨겠죠. 이제 업무 일정으로 너무 바쁘다 보니까 관리 업무만 아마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 그림은 불소부터 몇 개 없어요, 사실. 진서연 그 메인 일러스트도 김형태 작가님이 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것 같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이 업계에 왔든지 그냥 사람들 뒷바지하려고 여기를 왔는지 좀 헷갈려서 딜레마가 생기는 과정을 거치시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저도 AD 때 약간 그랬거든요. 왜냐면 AD가 하면은 본인 그림 결국 못 그려요. 잘. 관리만 하다가 끝나버리지. 그것만 해도 바쁜데. 10년 전쯤에 들었던 이야기인데, 이제 modeler가 있는데 이런 느낌을 3D로 구사하는 게 너무 힘들었대. 이거는 진짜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김형태 AD님께서 ZBrush를 뚝딱뚝딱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했었던 일화가 있다고 합니다. 왜냐면 3D를 할 줄 아시고 ZBrush를 할 줄 아시니까. 그래서 아무튼 불소는 엄청나게 메가히트 했죠. 이제 NC를 퇴사하셔가지고 본인이 대표인 시프트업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도 아시죠? 처음에 이제 데차라는 프로젝트부터 해가지고 저는 이제 데차를 되게 재밌게 했었습니다. 데차에서 어떤 거를 작업하셨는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너무 그림체들이 다 비슷해가지고 다 김형태 작가님의 그림체를 조금 채용을 해서 다 그리셨겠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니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스텔라 블레이드까지 나와서 이제 게임 회사를 운영하고 계시고, 최근에 시프트업이 상장을 했죠. 그거 보고 야, 이제 진짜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10년 전, 그러니까 2010년도였죠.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김형태 대표님의 그림 스타일을 따라하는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았어. 이 사람 김형태가 그린 건가? 이렇게 생각하는 정도로 너무 많았었거든요. 어마무시하게 영향력이 컸었던 일러스트레이터였고, 그리고 얼마 전에 인터뷰를 한번 해달라고 개인 톡을 드렸었는데 제발 페이스북 메신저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이거 보시면은. 그래서 저도 지금 게임을 만들고 있고요. 현재 정말 좋은 재밌는 기억이 남는 그런 게임을 만들어서 저도 글로벌 진출도 하고 수출도 많이 해서 우리나라 경제성장에 이바지를 해보겠다라는 생각이 항상 있습니다. 이제 원화가 출신이 또 이렇게 대표를 맡게 되고, 저는 되게 비주얼적으로는 정말 좋은 게임들이 많이 나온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사업 쪽에서 게임을 만들게 되면 진짜 그 사업성만 따지게 되는데, 아트를 하시던 분들이 게임을 만들게 되면 아무래도 아트 쪽을 많이 신경을 쓰게 돼. 그래서 뭐 결국 게임을 만들게 되면은 사실 망하는 경우가 더 많았어요. 왜냐면 BM이나 기획적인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 그래도 잘 되는 게임들을 우리 아트 하는 직군의 사람들이 결국 좀 잘 만들게 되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지금 만들고 있는 게임은 작은 게임이지만 <laughs> 내가 그렇게 되고 싶다, 뭐 그런 이야기를 드리면서 일러스트레이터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